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시편 73편 28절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오늘 본문인 시편 73편의 표제어는 아삽의 시입니다. 아삽은 다윗 왕과 솔로몬 왕 시대에 여두둔과 더불어 헤만과 함께 3대 악장이었습니다. 이 시편 73편에서는 3000년 전에 살았던 아삽이 지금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던지는 질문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악인의 번영과 의인의 고난에 대한 문제입니다. 악인이 형통하는 것처럼 보이고 불의한 자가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반면 정직한 자들이 고난을 겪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과 하나님에 대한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시편 73편은 이러한 고민을 가진 아삽이 하나님 앞에서 깨달음을 얻고 고백하는 시입니다. 아삽은 1절에서 하나님에 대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는 분이라 고백합니다. 하지만 현실 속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의 모습은 그의 생각과 예상과 또 뜻과 계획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마주한 아삽은 속이 상하고 믿음이 흔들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믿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선대하시기를 약속하신 분입니다. 곧 선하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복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달라, 축복해달라 기도합니다. 그 복의 기준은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재물의 축복이 됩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건강이 축복의 기준이 됩니다. 어느 누구는 평안한 삶을 기도합니다. 이렇게 복을 구할 때 축복의 기준은 내 자신이 중심이 됩니다. 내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차지하게 되는 것. 그래서 내가 기대한 만족과 유익을 얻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만족과 유익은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입니다.
현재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집중하지만 사실 그것으로는 그 이후의 것에 대해서 신경 쓰지 못합니다. 아삽을 보시면 현재 삶 속에 나타나는 악인의 형통함을 보며 믿음이 흔들립니다. 선한 삶을 살아가는 의인들의 삶과 비교해 보았을 때 악인들이 가지고 있는 것, 그들이 누리고 있는 것이 훨씬 괜찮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은 단순히 이 세상 속에서의 형통함만을 따르는 자들이 아닙니다. 선한 삶을 살아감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최종 목표이기에 당장의 눈앞의 유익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형통함, 즉 개인의 욕심과 기대를 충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고 생각했던 아삽입니다. 하지만 이제 진정한 복을 깨달아 고백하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와 함께 하시는 것이, 그래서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고 믿음이 흔들릴 때 넘어지지 않도록 오른팔을 붙잡아 주시는 것이 아삽에게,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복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을 흔히 복된 자녀라고 부릅니다. 왜 복된 자녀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았을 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삽과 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악인들은 형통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 부단히 애를 쓰는 우리보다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을 서슴없이 해나가는 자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더 많이 누리고 또 더 많이 쌓아두고 더 편안하게 사는 것처럼 보이며 그들은 그 모습을 자랑하며 떵떵거리며 살아갑니다. 되려 하나님의 자녀들을 무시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무시와 핍박 속에서도 아무렇지 않을 수 있는 것, 기쁨과 감사를 잃지 않으며 오히려 그 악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 안에 생기는 것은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성령님을 통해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계신 예수님을 느끼며 주님 계신 그곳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복된 자녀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 주어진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 다시금 우리에게 주어진 복에 대해 깊이 묵상하며 그 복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금 깨닫고, 그래서 내가 누리는 복을 통해 기쁨으로 감사의 노래를 고백하는 우리 영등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